미래 프로야구 스타들 미리 찜한다. 랜동의 야구 취! 근데 우리 학생 때 학생 야구가 화이팅 이런 게 원래 좀 더 셉니다. 음. 이렇게 서로, 어, 서로 간에 예의도 갖추고요. 일단, 일단 우리 동성중학교 캐치볼 모습 한번 보시죠. 일단 기본적으로 음, 일단 다리를 음, 고정한 상태에서 하체의 반동을, 하체의 반동을 이용해서 음, 음, 하체의 반동을 이용해서 이렇게 캐치볼 기본적으로 몸을 푸는, 이게, 이게 여러분들이 아시는 기본적인 캐치볼하고는 조금씩 다르죠. 음. 하지만 이렇게 캐치볼 동작, 캐치볼 요령만 해도 엄청 많아요. 예, 엄청 많고. 어, 티처, 예, 맛있는 거 우리 많이 먹어야죠. 예. 일단 이 주장의 구령에 맞춰서, 음, 일단 다리를 고정해 놓고 하는 캐치볼은 이제 잠깐 몸을 풀고 그 다음에 이제 캐치볼 들어갑니다. 캐치볼을 잘해야 좋은 선수의 기본이죠. 캐치볼은 모든 야구의 기본이에요. 기본. 음. <clears throat> 캐치볼 하는 것만 봐도 아우, 이 팀이 야구를 잘하겠다. 어. 야구를 좀, 어, 조금 그런데 뭐 이런 생각을 이 캐치볼에서부터, 예. 캐치볼에서부터, 음, 딱 보입니다. 보여. 어. 어, 우리 주장 카메라 보니까 의식, 오, 강한 볼 던져요. 오, 우리 주장 이름이 뭡니까?
김강준이요.
강준?
예.
아, 김강준 선수. 외야?
예, 외야구.
투수는 안 하고?
예, 투수 하다가 안 하고 있어요.
어, 아, 투수 하다가 안 하고? 어, 외야. 어, 힘이 아주 좋아 보여요. 사 번 타자?
예, 사 번 치고 있어요.
아우, 사 번. 그렇지. 아, 아니, 카메라 있다고 너무 무리하지 말고, 원래 하던 대로, 원래 하던 대로 너무, 이 가까운 데서부터 막, 어, 너무 막 빵빵 던지는데요. 예. 강준이는 어디 초등학교 나왔어요?
대성초등학교.
대성. 어, 또 명문학교, 광주 대성초등학교 나왔네요. 오, 전형적인, 어, 외야 거포 스타일이에요. 어, 송구도 아주 힘있게 빵빵 던지고, 예. 어, 좋습니다.
어, 캐치볼부터 다르다. 아, 역시. 어. 오늘 광주 동성중학교, 아, 캐치볼부터 다르다. 음. 아, 어, 또 느끼고요. 우리 이십삼 번 친구는 이름이 뭐예요?
네?
이름이 뭡니까?
김유현.
김유현?
예.
몇 학년이야?
이제 삼 학년 올라.
삼 학년 올라가는구나. 포지션 내야?
예, 삼루수랑 투수.
삼 루랑 투수. 키가 몇이요?
칠십팔 인.
칠십팔? 어우, 좋다. 유현이는 초등학교 어디 나왔어요?
서석초등.
서석. 아, 양 감독님. 아, 내일 또 서석초등학교, 음, 이정후 선수의 모교, 또 서석초등학교 내일 방문 예정인데, 음, 어, 좋아요. 유현이는 좋아하는 프로팀이 어디예요?
예. 그냥 다 보고 있어요.
아, 다 좋아해? 아, 그래도 하나만 딱 고르자면은 어느 프로팀이 제일 좋아요?
그냥 기아.
아, 기아. 역시 광주 오니까 뭐 여러분들 기아가 막 빵빵 터집니다. 예. 좋아하는 선수는 누구예요?
없습니다.
아, 좋아하는 선수 없어요? 자기 자신을 좋아하는구나. 어, 그렇구나. 우리 유현이. 또 우리 선수들 보면은 본인들, 예, 특성에 맞춰서, 어, 캐치볼, 예, 하는 모습들이, 어, 좋아요.